캠핑카에서 혼자 사는 남자, 레츠시 생존기. 구독은 무료. 지금 시작합니다. 비 오는 날에 제주. 전복과 소라를 구워 먹어봤어요. 소주도 조금. 깔 때는 숟가락으로 탈각을 해도, 이 폐각에서 탈각을 해도 좋은데, 사실 제일 좋은 건 이런 돈까스 경양식 칼이에요. 집에 많이 있죠. 이런 걸로 쑥 넣은 다음에, 손이 다칠 수 있잖아요. 쑥 넣은 다음에 이렇게 살살 긁어내면서 내려버리면 툭 따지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밑으로 넣어서 폐각을 하면은 여기가 깨끗하게 잘렸어요. 그럼 내장은 이 안에 그대로 있거든요. 더 깊이 넣어서 이렇게 돌리면 내장까지 딸수 있겠죠. 저는 내장은 지금 뺄게요. 그리고 입은 여기 지금 먹이 활동을 하는 입이에요. 칼이 날카롭지가 않아서 이걸로는 지금 입이 잘안 따져요. 칼로 해야 돼요. 얘는 이따가 회로 한번 썰어서 먹어볼게요. 사시미를 빨리 춥줘야지 부어버리니까 몸통 부분이 굉장히 쉽게 탈각이 돼요 혹시 입이 안 빠졌으면 이렇게 입만 잘라줘도 될것 같아요. 아, 이 소주를, 아, 이거 소주를. Oh, oh, oh. 춘춘 클럽 멤버님이 되어 봅시다. 파란색 가입 버튼을 클릭 어떻게 보셨나요? 구독은 무료. 구독 버튼을 눌러봅니다.